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너무나도 감사 땡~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비야 궁금하다고? 그럼 나카타 먼저 봐야지. 비야 먼저 보려고 했는데 나카타 먼저 봐야지. 나카타. 어, 유니폼 이거네. 아, 나, 나 이 유니폼 이쁘더라. 어? 오, 이거 라이센스 있는 거야? 아, 근데 이거 옛날 유니폼일 거 아니야? 그지? 어. 자, 키가 백칠십오, 공격형 미드필더로 나온 나카타, 찬스 메이커, 약한 발 정확도 높음이고요. 오른발잡이. 자, 나카타가 예전에는 어 뭐야 디비전에서도 일 티어 느낌으로 나온 적도 있었는데 이제는 이제는 코나미가 어, 양심적으로 내고 있습니다. 사실 이 정도 능력치면은 거의 어 일 년 전 능력치? 일 년 전에 나왔어야 될 그런 그 정도의 능력치라고 보시면 돼요. 어, 마스터마인드 패스랑 올인 패스 달고 나왔거든요. 연계 하나만큼은 어, 공미치고는 기가 막힙니다. 하지만 골결이 굉장히 낮고요. 볼 간수도 과금 선수치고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그죠? 우리 아까 전에 방금 전에 뭐 인시니에나 어, 피구, 어? 테베즈 얘네들만 봐도 이 정도면은 과금할 수준은 아니다. 스피드도 그렇게 빠른 편도 아니고요. 순발력 균조도 그렇게 좋은 편 아니고요. 킥파워도 좋은 편이 아닙니다. 피지컬도 좋지 않고요. 자, 나카타 역시나 갬성용으로 나왔습니다. 갬성용. 자, 다비드 비야 보도록 하죠. 다비드 비야. 이거 맞지? 음. 자, 다비드 비야는 오, 골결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는걸. 자, 스피드가 너무 느리기 때문에 조금 더 올려주고요. 어... 오, 피지컬도 괜찮네. 자, 다비드 비야 요 정도 일단 만들어주면 어, 스피드 조금 더 올려줄까? 라브니까 아니 아니 순발력이 많이 떨어진다. 오케이. 자, 스피드 빠르지 않습니다. 라브 치고는. 그죠? 그리고 순발력도 균조도 그리 좋지 않고요. 자, 볼 간수도 잘 안 돼요. 볼키핑이 굉장히 낮아요. 공센 높고 골결은 좋습니다. 아, 드리블 좀 올려줘야 되는구나. 드리블을 하나 더 올려줘야 되고. 자, 그래야 팔십칠 떨어지죠. 볼 간수 어, 살짝쿵 되긴 하는데 에, 그렇게 좋은 편 아니죠. 볼키핑 보면은. 그죠? 자, 골결도 그만큼 낮아졌고요. 자, 공센만 높은 어, 공센과 골결, 킥파워만 좋은 그런 갬성용 선수다. 아, 제이리그 이벤트용으로 쓰는 거면 좋을 듯. 그렇죠. 이제 일본 어, 그 국적으로 이제 거시기 하신 분들은 일본 아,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그럴 때 쓰는 어, 선수인데 그마저도 돈이 많아야 이거 뽑지. 이거 뭐 이거 뭐 이거 돈 주고 뽑을 거야. 그 이벤트 하겠다고? 낸 안 뽑는다. 내 지갑 사정이 힘들다. 아무튼 그렇게 자, 오늘 나온 제이리그 선수까지 살펴보았습니다.